떠오르는 샛별 부장 <laughs> 만년 과장. <laughs> 오늘 몇 개 칠 자신 있습니까?
91.
우리 팀의 레전드 등장. <laughs>
기분이 좋지 않다. 며칠 전 다녀온 SN 골프 리조트에서 점수가 엉망인 탓이다. 즐길 줄 알았는데 이날 플레이는 내 스트레스의 원흉이 됐다. 7년이란 시간을 배웠는데 점수가 고작 110점이라니. 이날 나인홀이라 흥미가 좀 떨어지긴 했지만 이유가 될 순 없다.
얼린 몸을
책상에 앉아 꼬물꼬물 일하고 있는데 김팀에게서 연락이 왔다. 망토차 주말에 뭐혀? 나가야지 한다. 잘됐다 싶었다. 다시 평가할 기회다. 좋아 김팀, 어디로 가면 돼?
오늘 안 가시려고요?
겨울이지만 추위 따위가 문제가 되지 않았다. 점수만 회복하면 된다.
그래도 오늘은 공이 좀 잘 맞는 것 같아. 그치? 그날에 비해서. 어우, 선글라스 멋있네. 또 하나 샀어.
사실 비밀이긴 한데 그날 이후 골린이처럼 연습장으로 매일 출근했었다. 지난 점수가 이에 불가니까.
아직도 기억나 얼마
또다시 110점 넘으면 때려쳐야지.
보지도 않았었던 일기예보가 다음 주엔 비가 올 거라고 우산 챙겨 나가라고 암만 내게 말해봐도 들리지 않는 걸 오지 않을 거라는데도 기다려 괜시리 차라리 씻겨줬으면 해 내 맘에 내린
매일 갔더니 손가락도 찢어졌네. 골린이 때 생각나는구만. 어쨌거나 공만 잘 맞으면 돼. 이건 아픔이 아니야.
떠날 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빠르게 지나갈 거라곤 몰랐어. 너도 떠날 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빠르게 지나갈 줄은 나 몰랐어. 오늘 또 왜 하필 비가 내려서 내 맘을 자극해. 넌 내 옆에 없는데 비가 올 거라는 말이 자꾸 내 앞에 나타나 괴롭게 난 길을 잃은 채 어지러지는데 오늘 또 왜 하필 비가 내려서 내 맘을 자극해. 넌 내 옆에 없는데 비가 올 거라는 말이 자꾸 내 앞에 나타나 괴롭게 난 길을 잃은 채 어지러지는데 어지러지는데 어질러진 내 방을 치우다가 너인 적이 내 맘 깊숙이 박혀서 또 울다가 친구들이 불러 뭐해 술잔 기울이지 어때 오늘 울어내고 토해 또다시 인스타를 검색해 어지러워져 진짜 술김에 전화할 뻔했어. 이번 건 진짜 위험해. 어젯밤 꿈에 나왔던 너가 그리워져 내 앞에 나타나줬으면. 너도 떠날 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빠르게 지나갈 거라곤 몰랐어. 너도 떠날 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빠르게 지나갈 줄은 나 몰랐어.
나 버디 찬스.
오늘 또 왜 하필 비가 내려서 내 맘을 자극해. 넌 내 옆에 없는데 비가 올 거라는
다시 찾은 골프존 카운티 진천. 김팀에게 비싼 데 예약했다고 잔소리하고는 경기에 초집중했다.
그린이 열어서 캐디님 말 맞다나 그린 앞에 공을 떨구면 된다. 통통 3번 정도 튀다가 그린에 딱 멈춘다. 애쓰는 사이 나에게도 버디 기회가 왔다. 이거 꼭 넣자. 아까 더블 하나 있으니까 이거 넣으면 플랫 깔고 가는 거야.
넌 내 앞에 자꾸 내 앞에 이렇게 잃은 채 어지러운데 yeah.
들어간다. 안 들어간다. 들어간다. 안 들어간다.